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면 에이블씨엔씨가 보입니다. 에이블씨엔씨가 보이는데 뭐 이거는 지금 바로 들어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지금 그 익절하는 모습 다 나와줬고요. 그다음 이게 지금 솔직히 여기서는 이제 좀 들어가기가 무서운 자리가 맞긴 맞아요. 맞긴 맞는데 바로 들어가라고 자, 910만. 우선 천천히 천천히 이야기해 보죠. 뭐 910만. 유통주식수 910만이고요. 자, 확인가 이렇게 되고, 지금 여기서 이제 반발 매수가 한번 나올 만한 타이밍이긴 한데, 이게 밑 이제 돌파기로 끝날지, 개미털기 혹은 골파기 그렇게 끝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매수가 바로 들어가실 분들은 바로 들어가시고요. 밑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 분봉 체크 한번 해주세요. 한 방에 나왔었구나. 지금 뭐 밀린 자리, 밀릴 대로 다 밀린 자리죠. 그래서 바닥이죠, 바닥. 이거는 이제 두 번째 매수가는 이제 뭐 보지 마시고 그냥 물타기 자리에서 들어가세요. 더 밑에서 잡고 싶으신 분들은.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들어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지금 여기서 이제 박스권이 나오죠. 박스권 형성이 되고요. 자, 보시면 이탈 복귀, 이탈 복귀 나오죠. 그 다음 다시 박스권이 형성이 됩니다. 아, 이 박스가 아니죠. 여기죠, 여기. 박스가 이렇게 붙어서 가는 경우도 있는데 이렇게 점프해서 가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오늘 박스권 이탈한 자리에 어제 이탈했죠. 어제 이탈하고 오늘 다시 복귀하려고 노력을 했으나 밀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 상황인 거죠. 자, 그럼 바로 들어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은 뭐냐, 최근 3, 4일 차트를 보면은 장대 음봉으로 뚝뚝 떨어졌죠. 이거는 이제 여기 이 박스를 이제 A, B, C로 나눌게요. 자, A 박스, B 박스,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위치한 자리가 C 박스. A 내지 B 박스에서 들어온, 특히 B 박스에서 들어온 사람들이 나간 거다. 그러니까 이 앞에 들어온 사람들이 나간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예요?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C 박스의 하단 그리고 B 박스의 상단, 이 기준선이 무너졌죠. 이거 무너진 게 언제예요? 6월 9일에 무너졌습니다. 6월 9일에 무너졌기 때문에 이때 6월 9일 당일에 다시 말아 올리려고 밀어 올리려고 했으나 실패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뚝뚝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이때 이제 손절이 나가든 익절이 나가든 이 앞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익절일 거고요. 그 A박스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B박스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뭐 본전에서 나가는 걸 수도 있겠고, 아니면 약손절. 그리고 C박스에서 들어온 사람들, 이 사람들은 좀 과한 손절이 되겠네요. 그죠? 뭐 한 20, 30% 손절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런 상황에서 이제 오늘 다시 들어갈 수 있지 않는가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거였는데, 그게 이제 이 손절 구간 있죠. 손절 구간. 이 기준선이 무너지면은 일단 손절을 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특히 개미들. 개미들이 이제 여기저기 찾아보고 공부하면서 이제 기준선 매매를 상당히 많이 하거든요. 추세선 매매. 추세 자체가 기준선이죠. 그거는 이제 개인마다 잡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는데, 역으로 생각해보자 그거죠. 역으로 생각했을 때 개미들이 막 털고 나가요. 근데 우리가 보통 하는 말이 어떤 거죠? 내가 파니까 오르고 내가 사면은 떨어진다. 그거죠. 그게 보통 이거예요. 기준선을 넘어서서 샀더니 떨어지네. 기준선 뚫려서 팔았더니 오르네. 라는 거죠. 이 앞에서 충분히 그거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준선 보이시죠? 여기. 그래서 저는 그 기준선 매매를 이제 매수 매도를 이제 손절, 익절 그것만 기준으로 잡기보다는, 그러니까 손절을 웬만하면 하지 말자라는 취지로 지금 이렇게 영상도 올리고 이제 뭐 제가 만든 검색기도 팔고 그러는 거죠. 기준선. 자, 여기 기준선이죠. 저항 지지 포인트 이어지니까 여기 지지 포인트죠. 뚫렸죠. 그리고 팔았어요. 지지선 뚫리니까 팔았죠. 오르죠. 다시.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죠. 지지선이 뚫렸어요. 그럼 매도 계속 떨어져요. 아, 잘했어. 잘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와중에 우리 같았으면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영상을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 선을 긋죠. 기준선을 긋고 여기서 다시 한번 이제 물타기를 해서 들어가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죠. 물타기가 무의미한 차트인 경우에는 그냥 저도 이제 손절을 치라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여기서 물타기를 한번 진행했더니 익절하죠. 충분히 익절하죠. 잠깐 무슨 이야기 하다 여기까지 왔지? 아무튼 그렇게 해서 이제 두 번째 매수, 그러니까 조금 더 낮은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들어가지 마시고, 오늘 들어가실 거면 종가로 들어가시고요. 물론 이제 7,610원보다 더 밑에서 종가가 형성되었을 때 그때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때 진입을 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신 분들은 그냥 물타기 자리에서 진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보시면 여기 신이 붙었죠. 신. 이거는 신이 붙은 건 신용이 가능하다는 종목이다. 신용이 가능한 종목이라는 거는 건실한 종목이다. 그러니까 이제 증권사에서 이제 평가를, 등급을 나누죠. 등급을 나누는데 그 등급이 낮으면 신용, 미수 이런 게 안 됩니다. 특히 미수는 종목마다 또 되는 것도 있구나. 신용은 안 돼요. 그 종목, 그러니까 회사 신용도가 떨어지면. 근데 신용이 된다라는 거는 여기 보시면 신용 가능 D군 됐죠. D 등급을 받은 건데, 이거는 회사가 그렇게 양아치 같은 회사가 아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우선 목표가를 지금 목표가도 안 잡고 이야기하고 있었구나. 자, 이렇게 놓고 보시면 첫 번째 목표가 자리에 나오죠. 여기가 8,750원. 8,750원 잡아주시고요. 두 번째 목표가 자리는, 자, 시총이 얼마인가요? 시총이 1,980억, 2,000억 정도 되죠. 매출액이랑 한번 이제 보도록 하시죠. 에이블씨엔씨, 에이블씨엔씨 화장품 관련이네요. 미샤가 아직 살아있나? 자, 뉴스 한번 보고요. 흑자 전환 성공. 미샤가 부활을 했다고 합니다. 미샤가 약 22여 <laughs> 년 전에 이제 길에서 많이 보이던 그 화장품 팔던 데인데, 매각 흥행 조짐, 루이비통도 군침. 이게 지금 3월 그리고 5월. 자, 빨리 빠르게 매출액 한번 보도록 할게요. 흑자 전환 성공했다고 하는데 어떻게 되는지 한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만약 그렇다면은 오늘 이 피레침, 그러니까 윗꼬리 부분이 상당히 좋은 자리예요. 이건 누군가가 일부러 먹었다는 거죠. 누군가가 이제 내부 정보를 습득을 하고 미리 시장가로 긁은 겁니다. 2,400억? 매출액이 괜찮았네요. 그죠? 물론 이제 매출액이 3,000억, 3,400억에서 4,200억으로 상승을 했다가 그다음부터 쭉쭉 떨어져서 2,400억까지 됐는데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을 했다라고 아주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거가 대주주 현황이 이제 뭐 개인 이름이 없다라는 게 참 아쉽긴 한데, 아무튼 이제 뭐 매각 이야기가 솔솔 나오고 있고요. 어쩌고 저쩌고 하죠. 자, 뉴스에서 보면은 5월에 한 번 있었고요. 3월에 한 번 있어요. 3월 이때 그리고 이때 뉴스가 터진 자리죠. 여기서 물린 사람은 뭐 지금 한 30% 가까이 물렸겠는데, 자, 한번 볼까요? 여기서 쭉 지금 현재가 20%, 마이너스 20% 정도 되네요. 이거 그 뭐야, 아까 루이비통 그룹 LVMH죠. 거기서 이제 눈독을 들이고 있다라고 했는데 그걸 성사되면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겠죠. 이건 뭐 지금 또 까먹었네. 잠시만요. 매출액만 한 번 더 확인하고 바로 그거 할게요. 매출액. 2,400억, 2,470억, 2,500억 정도 되죠. 그러면은 2,500, 보통 한 3배에서 4배 정도 쳐주는데 이게 얼마나 쳐주나? 지금 아직 매출액만큼도 못 올라왔어요. 그죠? 지금 매출액만큼도 못 올라온 상황이고, 자, 차트도 크게 보니 지금 많이 내려와서, 쭉 내려와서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어디서부터? 여기서 작년서부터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올해 살짝 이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상황에서 거래량을 한번 볼까요? 거래량 넘기고 넘기고.
자, 유통 주식수가 910만 주입니다. 910만 주. 그럼 여기서 지금 400만, 300, 300, 600, 7, 1000만. 여기서 이제 다 물갈이가 됐다라고 보기는 어렵지만은 누군가가 이걸 지금 틀어쥐고서 매도를 하고 있지 않은 모습이죠. 지금 현재로서는. 그죠? 그럼 여기서 들어온 사람들이 매도를 하고 있지 않다. 오히려 추가 매수를 하고 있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매도를 하려면 일단 910만 주는 넘겨야죠. 이제 보통 그러니까 지금 현재 유통 주식수가 910만이잖아요. 그럼 내가 예를 들어서 내가 한 900만 주를 다 먹고 들고 있다라고 하면은 900만 주를 들고 있고 이제 나머지 10만과 그리고 내가 들고 있던 900만 주 중에서 한 50만을 계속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면서 이거를 쭉 끌어올려야 거래량을 쭉 끌어올려야 내가 들고 있는 걸 다 매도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들이 물리면 순간적으로 매도를 치지 않거든요. 그죠? 일단 버티죠. 자, 그런 상황에서 지금 뭐 900만 주를 넘어선 적이 없죠. 자, 그러니 두 번째 목표가는 지금 아까 우리가 봤던 뉴스들, 그러니까 매각설, 미샤 매각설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은 여기는 그냥 넘어간다. 17,000원. 이 자리 그냥 넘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7,000원이 지금 한 2배 반 정도 되는데, 그럼 2,000억, 4,000억, 5,000억, 5,000억 정도는 되겠죠. 여기는 그냥 넘어가고, 그 다음 여기 박스가 보이시죠? 여기 박스가 보이죠? 이렇게 그러면 17,000원 그냥 넘어가고, 근데 너무 큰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이 정도에서 더 올라가면은 뭐 더 올라가는 거고, 17,000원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상은 솔직히 도박이에요. 이 이상은 솔직히 도박이니까 17,000원까지만 잡아주시고 매도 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세력 평단가는 어떻게 되는가 라고 했을 때 어렵네요. 지금 세력 평단가가 지금 대회전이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뭐 섣불리 잡기가 애매하긴 하죠. 자, 이것을 기준으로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잡아볼까요? 너무 작죠? 조금 크게.
자, 요 두 칸, 요 두 칸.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유는 뭐예요? 지금 여기서 두 달 반 정도 횡보를 보여주고 그 다음에 터진 거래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뭐예요? 밀리니까 이제 다시 한번 매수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횡보가 나와주죠. 횡보 나와주고 이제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럼 이것 또한 <clears throat> 매수, 그러니까 세력이 이제 매수를 진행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러니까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모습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계속 잡아 나가 볼게요. 50만 주. 여기도 약 100만 주 정도가 터지죠. 그 다음 이거가 좀 크네요. 여기 150만 주. 여기도 합치면 약 200만 주 정도가 여기서 터졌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 200만 주 터진 자리, 여기가 고점이죠. 지금 현재 뭐 1년 이내 52주 최고가 자리 같은데 여기서 다 나간 거 아닐까요? 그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중간중간에 들어온 개미들 있죠. 개미들이 그냥 이 정도면 만족해 하고 나가는 거를 받아먹는 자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서 기준선이 무너지면서 기준선이, 그러니까 지지선이 뚫리면서 사람들이 이제 던지는 거를 누군가가 또 다 받아먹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로 잡고 여기서도 여기로 잡고, 지금은 이제 세력 평단가를 추정하는 작업입니다. 세력 평단가를 추정하는 작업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상당히 이제 물량이 많은 자리가 되겠죠. 여기서 뭐 한 200만 주 넘게 터졌고, 한 300만 주 터졌고, 그 다음에 요 자리까지니까 여기서 100만 주 그러면 약 400만 주가 터진 자리고, 터진 구간이죠. 그럼 여기서도 이제 뭐 지금 보시면 200만 주 넘게, 200만 주 넘게 돼 있고, 그럼 이제 세력 평단가는 한 이 정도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6,600원.
6,600원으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물타기는 어디서 하는가 라고 하면은 이거는 살짝 밀려도 여기까지 밀릴 것 같습니다. 6,780원, 6,780원 밀리면 여기까지 밀릴 것 같아요. 네. 이야기가 길어졌는데 에이블 씨엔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